축구계 비리 폭로로 큰 파문을 일으켜 세간의 주목을 받았던 후이 핀투가 징역 십 년형에 처해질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논란이 확산되고 있다고 현지 매체 등이 전했습니다. 서른한 살의 포르투갈 남성인 핀투는 지난 일월 헝가리에서 체포돼 포르투갈로 송환됐는데요. 당시 헝가리 경찰은 핀투가 축구계 비리 폭로 사이트인 풋볼 리크스의 운영자라고 밝혔습니다. 핀투는 스포츠 에이전시인 도옌 스포츠 인베스트먼트의 자료를 해킹한 혐의로 포르투갈 당국의 추적을 받던 중이었습니다. 핀투는 지난 이천십오 년 구월부터 호날두 등 축구 스타들의 탈세 의혹과 계약 문제, 심지어 클럽들의 비리까지 공개하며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러나 사실과 왜곡, 사실 왜곡과 사이버 범죄 혐의로 기소됐고 이 혐의가 입증될 경우 징역 십 년형까지 처해질 상황에 놓여졌습니다. 핀투는 변호사들이 포르투갈 법원에 낸 보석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현재 유치장에 구금된 상태로 재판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안나 고메스 유럽의회 의원 등 핀투 지지자들은 지난주 기자회견을 갖고 핀투의 결정이 탈세를 정상으로 돌려놓는 데 도움을 준 행동이라며 핀투의 정당함을 거듭 주장했다고 합니다.